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다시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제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부활의 능력,
부활의 능력 체험하면서 주의 고난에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시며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젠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네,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나오셔서
우리의 소망 되시고 영원한 생명 되신 하나님, 우리 학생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번 모든 여름 성경학교를 행사를 마-, 무사히 마치게 하시고 애쓰고 수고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소서. 하나님, 무더운 여름날 몸과 마음이 지쳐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짜증과 분노를 내기, 내거나 아름다운 말을 건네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살아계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소서. 하나님, 우리 각자 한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을 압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소서. 우리가 영원하지 않는 것에 목매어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학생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믿음이 약해지거나 흔들릴 때 기도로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고 주님의 영광 바라보며 믿음이, 믿음으로 굳건히 걸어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성령님 도우소서. 주님, 우리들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오늘 정병찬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에 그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에 우리를 돌아보아 가던 길을 잠시 멈추고 살펴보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길, 그 선한 길이 어딘지를 묻고 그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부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서로 섬기며 위로하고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전도사님들을 비롯한 선생님들에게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지치지 않게 하시고 평강이 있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디딤돌교회에 주신 우리 비전 선언문 같이 화면 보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비전은 주님의 성숙한 제자가 되어 세계 열방을 선교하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며 이웃을 섬기는 것입니다. 아멘. 이 비전이 우리 학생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자, 우리 광고 어, 말씀 전하겠습니다. 주보 뒤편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어, 먼저 오늘 우리 학생부 예배 처음 온 친구들 혹시 있을까요? 네. 어, 바로 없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어, 여름 수련회 단체 티셔츠 기부를 계속 받는 중에 있습니다. 네, 우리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가 어, 이제 한 주 앞으로 다가왔는데 어, 우리 티셔츠를 기부를 받아서 어, 팀원들이 같이 입고서 또 사역을 한 이후에 인도네시아 현지